지금 당신도 누군가의 인생에 개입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정말 당신이 책임져야 할 일인가요? 안녕하세요. 닥터 전미경입니다. 오늘은 법륜스님의 강의 캡처본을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한 남성분 얘기입니다. 회사에서 외국에 파견 근무를 나가라고 했죠. 1년 3개월 만에 돌아오니 아내가 이혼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남편의 무뚝뚝한 성격이 싫고 나를 이해해주지 못한다, 이런 애매한 이유였다고 합니다. 아내의 일방적인 요구로 이혼을 당했는데요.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 아내가 거액의 돈을 누군가에게 빌려준 정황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누구에게 빌려주었는지는 끝내 밝히지 않았고요. 아내가 주기로 한 이혼 합의금도 못 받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아내가 술집에서 일한다는 소식을 지인을 통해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충격받고 마음이 괴로워 법륜스님께 조언을 구한 상황입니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에게 붙어있는 정신과 의사라는 이런 전문성 빼고 말씀드릴게요. 순전히 제 뇌피셜이라는 얘기고요. 팩트랑 안 맞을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냥 재미로 들어주세요. 저렇게 애매하게 상대방 성격 탓하면서 일방적인 이혼 요구를 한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상당수가 외도 문제인 경우가 많죠. 거액의 돈을 누군가에게 빌려주었는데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도 남편에게 말을 못한다. 화류계 전문 용어로 공사당했구나라는 느낌이 저는 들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지인에게 빌려주거나 친정에 돈을 보태줬다 하더라도 이혼하는 마당에 남편에게 얘기를 못할 이유는 없죠. 남편에게 얘기하지 못할 사람에게 얘기하지 못할 이유로 빌려준 거죠. 남성분이 애가 없어서 참 다행이었구나. 조상신이 굽여 살피셨네. 이런 생각을 이 케이스를 듣자마자 했습니다. 법륜 스님께서는 인간의 삶이라는 큰 주제로 통찰력 있게 크게 보시더라고요. 저라는 사람과 그릇 자체가 다르신 거죠. 오늘은 이 사례를 통해 인간이 고통스러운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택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극복과 회피와 수용이죠. 특히 많은 분들이 회피와 수용의 차이에 대해서 좀 헛갈려 하시거든요. 유튜브 댓글에도 어느 분이 써주셨습니다. 회피랑 수용이 뭐가 다르냐, 둘 다 똑같은 포기가 아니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점에 대해서 확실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극복입니다. 이 남성분이 만일 내가 이 상황을 극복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다고 생각할게요. 전 아내가 술집에서 일한다는 얘기를 듣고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은 내가 뭔가 도와줘야지라는 생각일 겁니다. 외국 파견으로 1년 3개월 동안 아내를 혼자 내버려뒀던 것, 그리고 본인의 무뚝뚝한 성격으로 아내를 힘들게 했던 것, 이런 죄책감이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충동적인 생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만약 이 남성분이 극복을 시도한다면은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직접적인 개입을 하는 거죠. 전처를 찾아가서 술집 일을 그만두라고 말하는 거죠. 한때 부부였으니 내가 좀 도와주겠다, 이리 제안을 하는 거죠. 하지만 결과는 어떨까요? 이미 이혼한 상황에서 이런 개입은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죠. 전처는 간섭으로 들릴 거고요. 전처가 아마도 거절을 하겠죠. 그럼 이 거절을 들은 이 남성분은 상처를 받겠죠. 두 번째는 간접적인 해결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예전 처가 식구들을 찾아가거나 전처의 친구들 찾아가갖고 이러저런 상황이다, 네가 좀 말려봐라, 이리 말할 수 있겠죠. 이 이야기를 들은 전처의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이혼한 전 와이프에게 집착하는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가능성이 높겠죠. 세 번째는 경제적인 지원을 하겠다라고 약속하는 거죠. 자, 지금 이 남자분의 상황은 어때요? 이혼했을 때 정당하게 받아야 될 합의금도 못 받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 상황에서 경제적 도움을 앞으로 주겠다, 이런 사람을 호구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죠. 법륜스님이 이 남성분이 이 상황을 극복하려는 모습을 보면 아마도 이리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당신이 개입하면 그 사람이 행복해집니까? 당신은 행복해집니까? 극복을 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요. 인간이 극복을 할 때 하는 큰 실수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 들려는 데 있습니다. 이미 끝난 관계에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타인의 선택 또한 바꿀 수 없습니다. 지나간 과거 또한 바꿀 수 없습니다. 이 남성분이 아무리 노력한들 전처의 직업 선택 영역은요, 전처의 영역이라는 거죠. 그것은 이 남성분의 통제 영역 밖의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회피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어떤 불편한 상황에 맞닥뜨리면요, 이 회피의 방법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이 남성분도 맨 처음에 반응은 아마 회피였을 거예요. 가장 먼저는요, 현실 부정을 하죠. 설마 진짜로 그런 일 하겠어? 다른 사람은 잘못 본 걸 거야. 이런 식으로 불편한 현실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려 들죠. 두 번째는 생각을 차단합니다. 생각하지 말자. 이미 끝난 관계잖아. 아, 몰라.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의식적으로 그 생각을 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일에 몰두하거나 술을 마시거나 기타 다른 여러 활동들에 몰두하는 것도 일종의 회피입니다. 세 번째는 감정을 억압하죠. 저 남성분이 얼마나 마음이 복잡했겠습니까? 그러니 법륜스님께 조언을 구하려고 공개적인 자리에 나온 거잖아요. 충격, 분노, 안타까움, 죄책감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복잡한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느껴지는데요. 자꾸 억누르겠죠. 나는 아무렇지 않다. 이렇게 막 스스로를 세뇌시키면서요. 이렇게 회피는 여러 가지 심리적인 문제를 만들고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회피의 방어 기제를 쓰면요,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내죠. 감정이 여러 뒤엉키게 되죠. 이 남성의 경우 굉장히 생각이 복잡하고 마음이 힘들었을 겁니다. 내 무뚝뚝한 성격 때문에 이혼했으니 이거 내 책임 아닌가? 아니야, 그래도 외국 파견은 회사 일이니 어쩔 수 없었잖아. 뭐 이런 자책과 정당화가 계속 반복되면서 마음이 혼란스러워지겠죠. 또 과거에 갇혀 살게 됩니다. 아, 그때 회사 파견 근무를 안 나갔더라면, 내가 좀 더 다정했더라면, 내가 그때 이혼을 선택하지 않았더라면, 계속 과거를 뒤돌아보면서 현재를 살지 못하게 하죠. 심리학에선 이를 흰곰 효과라고도 하는데요. 누군가에게 흰곰을 절대 생각하면 안 돼라고 얘기하면 더욱더 흰곰이 떠오르는 이런 현상을 말합니다. 이 남성분이 전 와이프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면 할수록 전 와이프 생각이 나게 된다는 거죠. 동반된 여러 감정들도 계속 느끼게 된다는 거고요. 아마도 법륜스님께서는 이런 질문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안 하려고 하니까 생각이 안 납니까? 피하려 할수록 더 따라다니는 게 그것이 바로 마음입니다. 회피는 정말로 임시 방편일 뿐이고요. 피한 고통은 더 큰 이자를 붙여서 나에게 되돌아오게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수용입니다. 법륜스님이 제시한 길이 바로 이 수용의 방법이죠. 이혼했으면 이제 남이다. 각자의 인생을 살아라. 이런 메시지를 법륜스님께서는 전하고 계십니다. 이 한마디에 수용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수용은 그래 알았어, 그냥 포기하고 내가 갈 길 갈게, 이렇게 단순한 건 아니에요. 몇 단계의 과정을 좀 거쳐야 됩니다. 첫 번째는 현실을 냉혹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뭡니까? 남성분이 아마 머뭇거리면서 이혼한 전 아내가 술집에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세요. 두 번째는요, 감정을 인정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남성분께서 복잡한 감정을 말씀하시겠죠. 죄책감도 들고요, 불안도 하고요, 여러 감정이 듭니다. 그 감정들은 다 정상입니다. 느낀 대로 다 느끼세요. 하지만 그 감정 때문에 남이 인생에 개입할 권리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세 번째는 책임의 경계의식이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들러도 얘기했죠. 인간은 남의 고민을 끌어안으면서 인생의 고민이 시작된다고요. 법륜스님도 같은 뉘앙스의 말씀을 많이 하세요. 한때는 아내였죠. 지금은 아니에요. 한때와 지금을 구별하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어요. 당신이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상담 중에 합의금 얘기가 나오거든요. 법륜스님의 조언은 명쾌합니다. 남성분이 아내가 원래 이혼 때 합의금을 주기로 했는데 아직까지 안 주고 있다. 돈 없어서 술집에 다니고 있는 상황이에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줍니까? 그 돈 받으려고 평생 그 사람 인생 들여다보며 살 겁니까? 대기업 다니니 포기하고 새 출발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수용과 회피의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회피는 말 그대로 현실에서 도망치는 거예요. 감정을 억누르고 생각을 차단하고 있었던 일을 없었던 일로 억지로 만들려는 거죠. 수용은요, 현실을 직면하는 겁니다. 일어난 일을 인정하고요, 내 감정도 인정하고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에서는 손을 떼는 거죠. 수용 전념 치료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요새 핫한 치료입니다. 수용은 포기가 아니라 불필요한 투쟁을 멈추는 일이다. 건강한 수용은요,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도 내 자신의 가치와 경계를 지키는 일입니다. 전처의 상황은 안타깝지만 그녀의 선택이라는 거죠. 나는 내 삶에 집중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자는 거고요. 체념적 포기는요, 자신의 중요한 욕구, 핵심 가치를 희생하면서요, 외부의 기준에 나를 맞추는 걸 말합니다. 내가 못나서 이렇게 됐어. 다 내 잘못이야. 이런 태도를 말합니다. 자기 비하와 무력감에 빠지는 태도죠. 수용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법륜스님이 들려주신 또 다른 일화가 있어. 이거 되게 재밌는 일화예요. 사우디아라비아 건설붐이 일었을 때 많은 한국 남성분들이 막 2, 3년간 일을 하러 갔단 말이에요. 한국에 돌아오니 마침 그 시대에 카바레 춤바람이 유행이었던 시대였어요. 그 여자들이 단속에 걸렸고요. 뭐 그때는 뭐 개인정보 뭐 이런 개념이 없어서 막 대문짝만하게 막 그 여자들 이름이 나온 거예요. 실제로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대다수의 많은 남성들이 이혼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한 남성은 달랐다고 해요. 아내가 춤바람이 난 것은 내가 외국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외로워서 그런 것 같다. 아내의 잘못이 아니고 전적으로 내 잘못이다. 그분은 아내를 용서한 거죠. 원래는 부부 사이가 별로였는데 아내가 그 일에 크게 감동받아서 그래서 뭐 부부 사이가 좋아졌다라는 뭐 아름다운 결말이 있습니다. 수용은 가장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런 수용의 자세를 가진 사람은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태양볕에서 일하고 있는데 아내는 집에서 춤바람이 났다. 그런 아내를 내 탓이라고 여기면서 용서한다. 저는요, 그 남편분을 부처님 가운데 손가락 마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남편분의 삶의 자세에서 우리가 배울 점은 분명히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법륜스님의 가르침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당신이 바꿀 수 있는 게 뭡니까? 이 질문이 수용의 시작입니다. 이 케이스에서 통제 불가능한 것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벌어진 이혼, 전처의 직업 선택, 전처의 경제적 상황, 받을 수 없는 합의금, 지나간 시간과 여러 결정들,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통제 가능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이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 오늘부터의 내 행동, 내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 앞으로의 인생 계획, 새로운 관계와 시작이죠. 이런 게 우리 일상에도 적용이 돼요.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상사의 저 뭐 같은 성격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나 자신의 업무 태도는 어떻게 할 수가 있죠. 친구랑 나랑 뭐 가치관이 다른 걸 알게 됐어요. 내가 친구의 가치관은 바꿀 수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 친구와의 거리 조절만 가능하다는 거죠. 당신이 지금 괴로운 이유는 전처가 술집에서 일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거를 당신의 책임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인간은 각자 자기 인생을 사는 거다. 당신은 당신 인생을 사셔라. 그것이 바로 당신이 할 일이다. 이것이 법륜스님이 전하고자 한 메시지 핵심인 거죠. 이 모든 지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한 사람이 있습니다. 20세기 미국의 신학자 라인홀트 니버입니다. 주님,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온함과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 그리고 이 둘을 구별하는 지혜를 주소서. 이 기도문은요, 1950년대 이후에 알코올 환자들 자조 모임에서 그 모임을 이끌어가는 핵심 가치로서 쓰여지고 있는 문구입니다. 중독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은요, 내가 이것을 어찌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술을 통제할 수 없구나, 내가 마약을 통제할 수 없구나. 바로 이 시작이 중독에서 벗어나는 첫 시작입니다. 오늘 핵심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극복의 함정입니다. 타인의 삶을 내가 바꿀 수 있다는 것은 오만입니다. 두 번째, 회피의 함정입니다. 도망친 상황은 더 큰 고통이 대해서 나를 찾아올 것입니다. 세 번째, 수용의 지혜입니다. 이혼했으면 남이다. 이 단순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네 번째, 자유의 시작입니다. 남이 인생에서 손을 떼면요, 내 인생이 자유로워집니다. 구독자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도 누군가의 인생에 개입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정말 당신이 책임져야 할 일인가요? 니버의 기도처럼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구독자님 여러분도 타인의 삶이 아닌 자신의 삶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